얘는 안 갖춘 꽃이다. 그렇게 기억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될 거는 솔이끼나 고사리의 생활사에 관한 부분인데 그게 204페이지하고 205페이지에 걸쳐서 나와 있어요. 생활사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라이프 사이클인데 어떻게 살아가느냐, 생활을 하는 방식에 관한, 얘는 이제 이렇게 합니다. 하나는 감수 분열, 생식세포 만드는 감수 분열과 그 다음에 수정을 기준으로 생활사를 나눠서 감수 분열하면 곧바로 이게 나와. 포자. 아까 생세포가 포자라 그랬는데 여러분 바로 이거죠. 지금 보면은 양치식물하고 선태식물은 포자로 번식하는 애들이에요. 그런데 그 애들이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그 차이는 이끼도 포자고 양치도 포자지만 생활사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는 거고, 지금 우리가 할 것은 뭐냐면 바로 먼저 선태식물 중에서 솔이끼의 생활사를 살펴보자는 거야. 솔이끼는 고사리 양치식물에 비하면 하등한 식물이다. 하등한 식물의 생활사가 어떻게 될지를 기억하라. 포자는 생식세포이기 때문에 핵상이 얼마라고? 핵상. 아, 핵상이라는 말을 여러분 잘 모를 수 있군요. 핵상이 뭘까요? 표정들이 어두운데. 이제 그 모의고사가 이제 4월 달에 한번 있는데 그건 이제 전범위가 아니죠. 광합성까지 굉장히 참 조금만 나오는 건데, 그러고 이제 생원 같은 경우는 전범위고, 이제 생원에서 보면 이런 주제들은 항상 등장하는 얘기지만 생투에서는 핵상 얘기가 유전자 좀 넘어서 또는 진화 쪽에서나 간혹 나올까 말까 하는 부분이라 학생들이 이 내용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게 이제 수능 생투에서는 좀 관계가 적더라도 논술이나 이런 데에서는 항상 기본적인 테마이니까 잘 볼 필요가 있는데, 염색체의 상태를 이루는 말이야. 염색체의 상태는 짝으로, 쌍으로 존재하거나 또는 반으로만 존재하는 상태로 있는데, 체세포 상태가 2N이고 생식세포 상태가 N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근데 포자는 생식세포이기 때문에 마치 정자난자를 생각하면 돼요. 정자난자처럼 이게 핵상이 N인 것은 감수분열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그게 누구로부터 비롯되냐면 포자체로부터 비롯돼요.
포자체라고 하는 건 포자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 모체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 포자체 핵상은 2N입니다. 그래서 2N이 N 되는 걸 감수 분열이라고 하는 거거든. 그런데 이 포자가 이끼의 경우에 자랍니다. 스스로 자라서 뭐가 되냐면 자란다고 하는 건 무슨 분열이지? 아니 얘들아? 잘한다고? 잘한다고? 내가 잘한다고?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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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란다고. 그로스 한다고. 자란다는 건 무슨 분열이에요? 체세포 분열이에요. 감수 분열은 생식세포 만드는 거지만 체세포 분열은 핵상이 변하지 않는 분열입니다. 그럴 때 이 N에서 체세포 분열을 거쳤기 때문에 핵상이 안 변하는. 근데 2N이 2N 되는 것도 되지만 N이 N 되는 것도 체세포 분열이라는 거지. 그게 아마 여러분이 받아들이기 힘들 텐데. 그때 얘네들이 이게 이렇게 생긴 만약에 이끼가 소위 암그루라고 한다면 또 다른 애는 뭐도 있냐면 수그루도 있다. 이게 우리 눈에 보이는 이끼야. 우리 눈에 보이는 이끼는 핵상이 N이었다는 거지. 쉽게 예를 들자면 우리 눈에 보이는 이끼가 N인 것을 사람으로 빗대자면 정자와 난자가 커져서 눈에 띈다. 그러니까 막 일요일 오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학원을 가고 있는데 정자가 꿈틀거리며 길을 지나가고 있다. 굉장히 큰 정자였어요. 뭐 이런 거. 잘 납득이 안 가죠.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없다. 왜냐하면 정자나 난자는 체세포 분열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하등한 이끼는 체세포 분열을 통해서 자신이 포자로 태어났지만 형태를 갖춘 개체가 돼버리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하등한 생명체는 그렇다. 그러고 얘네들이 각각 뭘 만드냐면 난자와 정자를 만들어요. 난자, 정자는 핵상이 얼마일까요? N이죠. N인 거죠. 둘이 만나는 거죠. 그게 수정인 거죠. 만나면 접합자. 우리가 보통 이거는 수정이라는 개념보다는 접합이라는 말을 더 써요. 접합되었다. 그때 핵상이 얼마일까요? N 더하기 N이니까 N 더하기 N이니까 그냥 2N이에요. 그것이 자라서 자라서 잘 봐. 옆에 그 그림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이끼 위에 이렇게 생긴 포자체가, 이게 포자체인데 요게 포자체가 기생해요. 이 밑에 건 뭡니까? 얘입니다. 암그루나 수그루인데 이것이 핵상이 N이죠. N인 뭐냐면 얘는 배우체라고 그래. 배우체. 배우체 핵상은 N이다. 포자체는 2N이다. 이때 어떻게 구별해야 되냐면 여러분 이 말 알아요? 이 말? 배우자.
Let's learn. 열심히 배우자가 아니라 이것은 얘네들을 이르는 말이야. 정자와 난자를 우리가 배우자라 그래. 이 배우자도 핵상이 N인데 배우자의 이 자자는 아들 자자로서 입자 단계, 즉 정자와 난자 같은 분명히 단위체를 얘기하는 거야. 그 단위체가 자라면 배우체가 되죠. 얘는 배우체입니다. 배우체든 배우자든 핵상은 변함이 없었던 이유는 체세포 분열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얘네가 분열하여 감수 분열을 하니까 포자가 되면서 이렇게 순환을 할 동안에 중요한 건 여기서 얘가 기생하고 있다. 사람으로 따지자면 난자가 이렇게 커져서 사람이 그 위에 기생한다. 마치 그런 느낌? 이끼는 그러고 산다. 그런데 이끼의 생활사를 우리가 정리해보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 이게 뭐냐면 2N으로 존재하는 시간, N으로 존재하는 시간. 살아가는 대부분을 N으로 존재하다가 2N 잠깐 오고 다시 N으로 존재하는 게 이끼. 오케이? 이끼, 이끼. 그러면 고사리는 달라 베이비. 고사리는 감수분열, 수정, 그리고 나서 똑같아 이거는. 포자가 형성되는 거 똑같아. 그런데 전엽체가 됩니다. 여러분 그 전엽체 뭐처럼 생겼어요? 아, 뭐 약간 하트 비슷하기도 하고 아니면 그 외 이 그림에서 보면은 뼈다귀처럼 생기기도 했고 뭐 여러 가지 닮았죠? 만화에서 보면 이렇게 왜 뛰어가거나 자동차 같은 거 표현할 때 앞으로 나가는 모습 할 때 이런 그림 그리지 않나? 많이 말고. 근데 얘가 전엽체인데 이거는 핵상이 N이에요. 그럼 이게 무슨 분열일까요? N이고 N이니까 핵상이 변하지 않으면서 뭔가 커졌죠? 전엽체야. 이 전엽체가 될 때 체세포 분열을 해. 그리고 나서 전엽체가 장정기, 장남기란 걸 거치다 보면 결과적으로 하여튼 얘가 정자와 난자를 만들어. NN이 되지. 그리고 나서 합쳐져요. 수정되고 접합자가 된 후에 접합자는 핵상은 항상 2N이다. 항상 2N이다. 자라는 과정에서 어린 고사리.
그리고 다 큰 성체 고사리가 됩니다. 고사리는 여러분 이제 눈으로 직접 본 적이 있을 텐데 그 고사리들이 핵상이 2N이죠. 눈에 보이는 고사리가 2N이고 어린 고사리도 당연히 2N이죠. 왜냐면 이건 다 체세포 분열이니까. 체세포 분열을 통해서 고사리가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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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 형성되냐면 포자체가 형성되고 걔는 2N이에요. 이미 2단계에서는 요 밑으로 오게 되면 뭐가 없냐면 N 상태가 없습니다. 그리고 포자체가 감수분열을 하여 포자가 다시 되면서 핵상이 이렇게 바뀌는. 여러분 이게 딱 보니까 위쪽은 요 위에는 전부 다 N 상태고 요 밑에는 전부 다 2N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진행되는 과정을 우리가 얘랑 비교해서 그려보자면 고사리는 이렇게 되죠. N이 짧고 2N이 길고 우리 사람하고 비슷한 2N 상태가 대부분이에요. 여러분은 전엽체를 거의 본 적이 없을 겁니다. 고사리를 주로 봤지 전엽체를 본 적이 없다. 어린 고사리 하면 왜 애기 손 닮았다 그래가지고 이거 그 생물학 책의 앞에 표지를 장식하기도 하는 그림인데 고사리 그림. 사진이지 사진. 이쁘게 이렇게 말려있는 그 어린 고사리. 그게 자라면서 멋진 이제 고사리가 되고, 제주도는 고사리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지역이 있어. 그래서 거기서는 함부로 고사리를 채취하면 안 돼. 아, 파는 건 있어. 그 재배해서 파는 건 있는데 야생으로 이제 존재하는 야생 고사리 중에는 절대로 외부로 반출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벌금 물어요. 무슨 지역이 따로 있는데 거기서는 관광 중에 고사리를 손으로 만져서도 안 됩니다. 그걸 막 포자를 이렇게 툭툭 털어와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하면 그 포자로 이걸 번식할 수 있잖아. 근데 그렇게 해도 안 돼. 몰래 하는 건 뭐 어쩔 수 없지만 거기서 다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 지켜보고 있다. 왜냐하면 그런 고사리들은 품질이 좋은 것들일 수 있어요. 참고로 뉴질랜드는 고사리 왕국이거든. 그래서 이번에 국기를 바꾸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대, 뉴질랜드가. 근데 그 고사리를 안에다가 넣을 모양이에요. 은고사리라고. 은고사리는 잎의 앞면과 뒷면의 색깔이 판이하게 다른 거거든. 딱 뒤집으면 은색이 나는. 그래서 어두운 숲속에 들어갔을 때 그 고사리 잎을 띄어다가 뒤집어 놓으면 자기가 온 길의 발자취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은고사리가 뉴질랜드에 많이 나요.
고사리는 생각보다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양치인가 봐요. 문제 풀 때 양치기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 리액션 괜찮다. 조용히 박수를 쳐주는. 오, 순간 딱 와닿는 건데. 비수처럼. 그러니까 <laughs> 아무튼 이 양치식물이 고생대 때 묻혀서 석탄석유가 됐다는 주장이 있다. 아, 그러세요. 네네. <clears throat> 이게 바로 고사리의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끼에 관한 생활사니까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를 조금만 더 살펴보자면 205페이지에 양치식물의 특성에서 1번에 경엽이다. 그게 무슨 말이라고? 경엽이? 뿌리, 줄기, 잎의 구별이 뚜렷한 거를 경엽이라 그래. 그 용어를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 용어에서 경엽이라는 말, 이것은 뿌리, 줄기, 잎의 구별이 뚜렷하다. 그 말이야. 그에 비하면 관다발이 없는 애들은 엽상이라고 하는데 이 엽상식물은 뿌리, 줄기, 잎의 구별이 뚜렷하지 않은 애들이죠. 그리고 또 하나 양치식물은 뭐가 없다고요? 관다발은 있는데 체관과 헛물관이 있는데 형성층이 없다. 고사리의 경우에 형성층이 없다. 그래서 부피생장을 못한다. 그러니까 잘 발달돼 있지 않은 거죠. 배우체가 이 N 상태인데 그 배우체 N 상태가 더 발달돼 있는 것은 아니고 2N인 포자체가 발달돼 있는 것이다. 여러분 거기서 세대 교번이라는 말은 뭐냐면 여기 위에가 <clears throat> 이 위쪽이 N 상태지만 성별의 구별이 있기 때문에 정자난자의 성별 구별이 있어서 유성세대라 그래. 그리고 이 밑에는 무성세대라고 하는 거야. 성별 구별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대가 유성에서 무성으로 왔다 갔다 하고 핵상도 N에서 2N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세대가 왔다리 갔다리 한다. 그것을 가리켜서 세대가 교대로 바뀐다. 교대로 바뀐다. 그 뜻이에요. 이 번자는 주번할 때 그 번자입니다. 여러분 주번하기 되게 싫잖아요. 아, 일주일 동안 주번이야 막 이거. 아침에 일찍 가야 돼 막 이거. 네네. 그 번자가 바뀌는 거죠. 일주일이 지나면 바뀌니까 다행이죠. 여러분 1년 동안 주번해라. 우와 씨. 무슨 죄를 져도 1년 동안이나 하진 않을 텐데. 겉씨식물은 종자식물이지 경엽식물이고, 그 다음에 경엽식물이라는 건 뿌리줄기 잎이 구별이 뚜렷한 거고, 여기서는 자 형성층이 있는데 관다발이 잘 분화되어 있는데 헛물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겉씨식물은 헛물관만 있고 형성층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나무 같은 경우에 부피생장을 잘 하잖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단성화. 얘가 안 갖춘 꽃이다. 그리고 중복성을 하지 않는다. 그냥 밑줄 쳐놔. 중복성을 하지 않는다. 그런가 보다. 이걸 알려고 들면 안 돼. 중복성을 하지 않는다. 겉씨식물은 중복성을 하지 않는다. 마치 그런 거랑 같아요. 집에 가는데 야, 너네 집 가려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그랬더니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가야 돼. 왜? 왜 그런 건데? 왜냐고? 그래야 나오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중복성을 하지 않아? 라고 물었을 때 원래는 이제 대답이 좀 학술적으로 이제 의미가 <laughs> 있긴 하지만 그걸 물어보면 고등학교 과학에서는 안 됩니다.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너무 어려운 얘기예요. 나도 잘 몰라. 중복성에 관한 얘기는 최근에 2년 전에 그 한국의 교수가 중복성의 의미를 밝혀낸 게 그 최근이라서 의미를 잘 몰라요. 여러분이 궁금하면 논문을 찾아보세요. 근데 별 도움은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궁금해하지 말고 그냥 그런 거야. 속씨식물은 중복수정을 해. 그냥 그런 거야. 라고 <laughs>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종자식물이 이고, 그 다음에 갖춘 꽃이고 끝났네. 벼버리 옥수수, 무미들의 벚나무, 국화. 자, 일사수능 문제에서 여러분 이걸 한번 구별해 볼까요? 푸른 곰팡이가 뭐에 속하죠? <clears throat> 기억나요? 자낭균류지. 그 다음에 쇠뜨기 나왔네. 쇠뜨기, 양치. 그리고 소나무와 은행나무는 둘 다 겉씨, 겉씨. 동그라미 기역은 무슨 얘기냐면 곰팡이에겐 없고 식물에게 있는 것이죠. 따라서 식물에게 있는 특성을 아무거나 얘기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 엽록체가 있다거나 광합성을 한다거나 또는 관다발이, 이거는 관다발도 돼요. 되기는. 왜냐면 전부 선태 이상이니까요. 선태보다 더 발달한 양치 이상이니까요. 이것을 우리가 식물을 전체 계통수를 그렸을 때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어. 자, 저기 있는 표에 있는 것을 만약에 여러분 식물을 전체를 그린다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 뭡니까? 제일 하등한 거. 선태. 여기는 양치.
양치, 스시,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게 뭡니까? 이게. 이 특징이 뭐죠? 그렇지. 종자. 그럼 얘가 뭡니까?
관다발. 관다발. 그러면은 이거는 뭡니까? 선태만 있는 것. 양치식물에게도 없고 선태만 있는 건 이거는 관다발이 없다 정도밖에 안 돼요. 그에 비하면 이거는 그럼 뭡니까? 이건 식물이 가진 특성.
영,
엽록체가 있다거나,
그,
아니 이건 관다발 하면 안 돼. 얘는 엽록체거나 또는 AB cell, AB cellule 뭐 이런 것들. 세포벽 성분이 셀룰로스고 AB가 있고 카로티노이드가 있고 엽록체가 있다는 거, 광합성을 한다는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동그라미 니은의 특성은 겉씨 식물에 속하는 것들을 얘기하면 되니까 굳이 넣자면 종자로 번식하면서 씨방이 없는 그런 거고, 푸른 곰팡이는 어떤 포자로 번식해요? 자낭포자거나 무성생식을 하면 무슨 포자를 했지? 자낭균류가 무성생식을 할 경우에는 분생포자. 기억나니? 분생포자였다. 그렇게 됩니다. 됐어요.